롤리폴리.
롤리 롤리 폴.
<laughs> 너무 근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나 너무 옛날 사람 같다. 초등학생 때가 제일 좋았어. 원숭이 쫓고 놀고 재밌었는데 고구마 캐러 다니고. <laughs> 요즘 애들은 몰라.
난 초등학생 때 PC방 다녔던 것 같은데.
요즘 애들이네.
네?
고구마 캐러 다닌 적 없지?
고구마 캐본 적은 있는 것 같긴 한데,
체험복 이런 거?
아, <laughs> 체험해봤어, 체험.
훔쳐봐야 돼.
아,
<laughs> 쏘리해봐야 돼. 이렇게 이러다가 주인장이 오면은 야 거기 내 고구마야 하면은 발 이렇게 돌리고
아, 그 와중에 챙겨?
챙겨야지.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뭐 길거리에서 불 펴가지고 고구마 구워 먹었니?
아니, 생으로 먹었는데.
아, 생으로 먹었어? 아, 훨씬 야생적이었네.
<laughs> 작은 칼 있잖아, 커터칼.
응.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씻어서 그냥 아그작 아그작.
아,
아이, 한 번쯤은 그런 거 해봐야 돼.
고구마 생으로 먹은 맛 없지 않아?
맛있어, 다 알아.
그래? 난 별로도 뭔가 좀 텁텁한 느낌이던데.
그 맛으로 먹는 거야, 예송아. <laughs>